하림지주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오늘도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와주고 있어요. 큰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 상승이 이 유지를 못하고 쭉 다시 빠졌죠. 윗꼬리 달리고 쭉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뜻이냐? 이 세력주에 좀 중독이 되신 분들은 이게 세력의 이탈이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세력의 이탈이 아니고요. 세력의 이탈이 아니고, 자, 차트를 보시면 이게 주봉 차트예요. 그럼 과거에 물리신 분들이 많잖아요. 여기 라, 라 땡땡 분이 이 감옥을 가셨는데 그분 때문에 여기 위에 물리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 물리신 분들이 위에서 본전이 왔을 때 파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세력의 이탈이 아니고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이 저점에서 물타기 하다가 이 평단이 내려가잖아요. 평단이 내려갔는데 이 본인들 본전이나 수익권이 오니까 그냥 여기서 다 던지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 있는 매물층을, 위에 있는 악성 매물을 정리를 했다. 이번 호재건으로. 자, 근데 아셔야 될 게 이번에 이 재개발하잖아요. 양재. 이 양재 재개발건이 이 단기 호재로 끝나, 끝날 만한 재료가 아니에요. 절대로 이거는 절대로 단기 호재로 끝날 만한 이 단기성 이런 호재가 아닙니다. 이거는 이거는 그러니까 제가 단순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는 사조 원짜리, 이거는 사조 원짜리 호재다. 하림지주의 순자본이 사조 원이 늘어날 수 있는 초특급 호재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돼요. 이게 진짜 큰 호재예요. 여러분들이 야, 이것도 뭐 그냥 잠깐 올랐나 보다, 여기 위에서 팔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게 아니에요. 이게 장기적으로 이천이십구 년, 이천이십구 년까지 봐야 돼요. 이천이십구 년까지 하림지주의 주가가 여섯 배가 오를 수가 있다. 현 주가 대비. 그러니까 단순하게 계산을 하면 비피에스로 계산을 하면 비피에스가 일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천이십구 년에 이 하림지주의 이 목표 주가가 육만 원까지, 이 적정 주가가, 적정 주가가 육만 원까지 오를 수 있는 건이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번 이 부동산 재개발건, 이 양재 부동산 재개발건은 제가 영상 전반에 걸쳐서 천천히 설명을 드릴게요. 그럼 왜냐면 이게 몇 초 만에 설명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아니에요. 되게 복잡한데 되게 큰 호재입니다. 그래서 하림지주 실주주분들은 정신 똑바로 차리고 이거 진짜 집중해서 들으셔야 돼요. 이거 굉장히 큰 호재예요. 자, 그래서 이 사조 원의, 사조 원의 이익을 얻을 거다. 하림지주가 사조 원의 순자산이 늘어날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우선적으로 여러분들이 당장 내일이 걱정돼서 이 영상을 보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단기 차트 흐름부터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 이 뉴스가 좋았기 때문에 세력이 없이도, 세력의 개입 없이도 주가가 이렇게 이틀 연속으로 상승이 나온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본전 매물, 이 위에 물려있던 악성 매물의 출현으로 이렇게 하락이 나와준 거고, 이 하락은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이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이 이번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앞으로 우상향 할 겁니다. 그래서 남들이 다 알기 전에 먼저 이 정, 정보를 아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이런 과매수 구간에는 여러분들도 같이 팔아줘야 돼요. 하림지주가 앞으로 막 삼만 원, 사만 원 이렇게 주가가 오를 거지만 이런 과매수 구간에서는 팔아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주가가 이렇게 안 올라요. 올랐다가 떨어졌다가 찔끔찔끔 올랐다가 올랐다가 떨어졌다가 이럽니다. 올랐다가 떨어졌다가. 그러면은 이런 과매수 구간에서는 팔아주고 저점에서 주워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을 진짜 잘하고 싶으면은 이런 자리에서 팔아줘야 돼요. 그래서 윗꼬리 달리고 수급 끊기고 투심 죽으면서 이렇게 쭉 흘러내리잖아요. 오늘 장초에 팔아줘야 돼요. 장초에, 장초가 가장 거래량이 많이 나오고 개미들이 가장 쏠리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개미들이 몰렸을 때 장초에 이런 상한가 못 말 때는 팔아줘야 됩니다. 그게 기술이에요. 이게 기술이고 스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장기적인 관점과 인사이트와 정보와 기술까지도 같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기가 많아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랑 이 사람이랑 싸워요. 근데 이 사람은 칼만 들고 있고 이 사람은 칼이랑 활도 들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 사람이 달려올 때 이 사람이 활을 쏠 거 아니에요. 어차피 칼싸움 할 건데 활도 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기술이 많은 사람, 장비가 많은 사람이 유리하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기술을 길러야 돼요. 장기, 장기적인 관점에서 어, 하림지주가 삼만 원 갈 거야, 사만 원 갈 거야. 아, 맞아요. 근데 이런 단기 고점에서 팔아줘야 된다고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이 주식수가 계속 늘어나요. 여기서 팔아서 저점에서 다시 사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고점에서 팔고 저점에서 재매수하는 이런 기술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주식수가 계속 늘어납니다. 똑같은 주식수로 월급 받는 거 이게 물타기 해가지고 주식수 늘릴 것도 좋지만 이게 시세 차익으로 주식수 늘리는 게 가장 확실하거든요. 그래서 기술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 국장은 미장이 아니기 때문에 이 엔비디아처럼 한 달 내내 오르고 이런 미친 수급이 안 들어와요. 미장은 이 국내, 이 전 세계, 전 세계의 수급의 팔십 퍼센트를 빨아먹는 블랙홀이라 엔비디아 같은 애들은 한 달 내내 올라요. 호재 나오면은. 근데 국장은 아니잖아요. 국장은 수급이 제한이 돼 있어요. 그래서 유도리 맞게, 유도리 있게, 이 유도리 있게 상황에 맞춰서 대응을 하는 게, 유도리 있게 대응을 하는 게 기술이고 실력입니다. 그래서 하림지주는 장기적으로 엄청나게 큰 호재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이 재개발권이 이천이십구 년에 완공이 될 것 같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완공이 되면은 하림지주의 주가가, 어, 업그레이드를 할 겁니다. 이 저점 자체가 위로 올라갈 거예요. 지금 저점이 만 원 이하잖아요. 근데 저점이 이만 원, 삼만 원까지 올라가고 이럴 거다. 주가가 업그레이드를 할 거다. 자, 그래서 하림지주가 십 년 전에, 십 년 전에 이 양재동의 땅을, 양재동의 땅을 사천억 주고 샀잖아요. 얘네가 사천억을 주고 샀어요. 근데 이게 되게 싸게 산 거예요. 이때 용적률이 사, 사백 퍼센트였어요. 근데 서울시에서 이거를 팔백 퍼센트까지 올려주거든요. 그래서 보통 여러분들이 이 부동산을 보시면 용적률이 두 배가 되면은 땅값도 그냥 두 배가 됩니다. 똑같은 위치에 있는 땅이라도 용적률 변화에 따라서 땅값이 그냥 수직 상승해버려요. 그래서 이 하림지주에서 이 땅을 사천억짜리 땅을 샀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서울시에다가 계속 쪼릅니다. 계속 쫄라요. 이천십구 년도부터인가? 그때부터 이천이십삼 년도까지 몇 년 동안 계속 쪼릅니다. 용적률 올려달라고. 이거 양재동, 이거 양재동의 땅 여기 물류센터, 물류센터 여기 나 개발하고 싶어. 나 여기 건물 짓고 싶어. 용적률 좀 올려줘. 용적률 좀 올려줘 했더니 서울시가 몇 년 동안 계속 안 된다고 해요. 여기 빌딩 지으면은 여기 차 막히고 사람들 불편해. 그래서 그냥 이대로 살아 라고 했는데 하림지주가 몇 년 동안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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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라가지고 결국에는 이천이십삼 년도 십이월 달에 얻어내요. 용적률 증가를, 증가를 얻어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여기 이 땅을 짓게, 이 땅을 개발할 수 있게 서울시가 이 허가를 해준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애초부터 이 땅이 용적률이 팔백 퍼센트였으면 어, 하림이 이걸 사천억에 사는 게 아니라 일조에 샀어야 했어요. 그래서 이번 안건으로 이 용적률이 늘어난 거에 대해서 하림지주가 엄청나게 큰 수혜를 본 겁니다. 그러니까 몇천억을 그냥 꽁으로 얻은 거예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요 위에가 강남이잖아요. 요 위에가 강남이고 저 밑으로 내려가면은 여기, 여기까지가 강남이고 요 밑에가 개포동이에요. 요 개포동은 좀 개발이 안 됐어요. 좀 가보면은 여기 다 빌라, 빌라만 있어요. 여기 아무것도 없습니다. 근데 여기를 개발, 개발을 할 거예요. 서울시에서. 여기 개발하고 양재동도 개발할 겁니다. 그래서 이 강남이랑 과천 사이에 여기를 이 십 년 전부터, 지금으로부터 십 년 전부터 개발을 하니 많이 하면서 계획이 엄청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육 년도에 하림이, 하림이 이 땅을 산 이유가 애초부터 재개발을 하려고 산 거예요. 그러니까 하림이 여기 물류센터를 사천억 주고 샀잖아요. 사천억 주고 샀잖아요. 이게 물류센터가 필요해서 이걸 산 게 아니에요. 애초부터 이 땅 개발을 해서 부동산 수익을 얻으려고 이천십육 년도부터 산 거예요. 그러니까 땅 개발이 원래, 원래 목적이었던 거예요. 이 회장님이, 회장님이 십 년 전부터 계획을 한 거예요. 이 땅 개, 땅 개발, 이 재개발을. 그래서 십 년 전부터 여기 일대는 개발을 한다고 말이 많이 나왔고, 앞으로 십 년 더, 앞으로 이천삼십 년도 이후까지 개발을 계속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제이의 강남이 될 거예요. 이미 강남이긴 한데 여기 땅 사면은 돈이 많이 벌릴 겁니다. 그래서 자, 그래서 우리는 이 뭐 단타로 대응하면은 오늘 아침에 팔았어야 했습니다. 그게 실시간 대응이 중요한 이유예요. 근데 우리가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자. 그러면은 이 하림지주가 여기서 건물을 올리잖아요. 하림지주가 이 단지를 만든다. 그럼 이 단지의 가치가 어 십 조, 최소 십 조는 될 겁니다. 최소 십 조에서 십삼 조는 될 거다. 이게 보수적으로 평가하면은 이게 건물이 다 지어지면은 십 조가 될 거다. 그래서 사천억짜리 땅이 십 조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거를 어떻게 짓냐? 이거 건설비 어디서 충당할 거냐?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하림지주가 이 건설비를 어떻게 충당을 할 거냐? 일단 짓기만 하면 십 조 대박이잖아요. 사천억짜리 땅이. 그래서 건설비 중에 이 건설비가 오 조가 필요해요. 오 조가. 뉴스 보면은 육 점 팔 조의 사업비로 진행을 한다라고 하는데 이 육 점 팔 조에서 대충 한 일 점 육 조는 이 기존의 땅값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빼고 오 조의 건설비가 필요한데 이 중에서 사 조를, 사 조를 이 선분양, 선분양 선임대를 해서 이 여기 입주하실 분들에게 사 조를 받는 거고요, 미리. 그리고 나머지 일 조, 나머지 일 조는 어떻게 빌릴 거냐? 여기서 칠천억은 피에프로 합니다. 피에프로 충당을 하고 나머지 사천억은 자회사한테 빌릴 거예요. 자회사 하림산업한테 이 사천억을 빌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자가 비싸잖아요. 그래서 대출은 최소한으로, 대출은 최소한으로 줄이고 자회사한테 뭐 끌어당기고 이 선분양 받고 해서 최소한의 대출로 이거를 치겠다. 이게 하림의 계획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자가 비싸기 때문에 어, 또 물가가 계속 오르고 있잖아요. 그래서 물가가 오르면은 대출 이자가 점점 더 비싸집니다. 앞으로 이 불확실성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굉장히 괜찮은 계획인 것 같아요. 현실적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쉽게 설명을 하면은 이 양재 물류센터, 지금 양재 물류센터가 이렇게 생겼어요. 그냥 빈 땅이에요. 빈 땅. 그냥 주차장이에요. 요거를 재개발을 하면은 땅 가치가 십 조에서 십삼 조 원까지도 올라간다. 그런데 이 공사비를 어떻게 충당을 하냐. 근데 이거를 사천억에 사가지고 십 조로 만드는 거다. 근데 돈을 외부랑 내부 자회사에서 일 조 일천, 일천억을 빌려서 이 복합단지를 만드는 거다. 그러니까 사천억짜리 땅에다가 일 조를 밖에서 빌려와가지고 십 조짜리 땅을 만든다는 거예요. 굉장히 지-, 지금 굉장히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이 부지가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양재의, 양재의 잠실이 될 거다. 양재의 잠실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잠실 가보면은 이렇게 큰 도로 있고 여기 막 롯데타워도 있고 막 롯데월드도 있고 막 롯데 뭐 쇼핑몰도 있고 롯데백화점도 있고 막 주변에는 아파트 엄청 많고 이러잖아요. 그래서 이 잠실역을 롯데가 그냥 먹었잖아요. 그래서 롯데역이 됐잖아요, 잠실역이. 그것처럼 이런 개발을 하겠다 이거예요. 하림에서 양재 쪽을. 그래서 이렇게 단지가 생기잖아요. 그럼 이 단지만 혼자 있는 게 아니잖아요. 주변으로 아파트랑 막 이런 게 엄청 들어설 거 아니에요. 인프라가 생겼으니까. 그럼 주변에 사람이 몰리고 인구가 몰리고 여기 아파트가 몰리면은 이 땅값, 이 자체의 땅값 자체도 같이 올라갈 거 아니에요. 땅값이 사람이 몰릴수록, 인구가 몰릴수록 이 전체 지역이 땅값이 계속 오른다는 거예요. 사람이 몰릴수록, 인력이 몰릴수록 이 자산도 돈도 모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일 조를 빌려가지고 이 십 조 땅, 이 십 조짜리 땅을 만들겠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제 설명이 아직도 이해가 안 간다. 어떻게 일 조를 빌려서 십 조짜리 땅을 만드냐. 아직도 이해가 안 되시면은 그냥 옆에 번호로 그냥 문자를 하세요. 그냥 문자를 하세요. 이, 제가 제 설명이 이해가 안 되면은. 자, 그래서 일단 제가, 제가 최대한 설-, 쉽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한 거고, 일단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제 영상을 만들어요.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는 꼭 잊지 말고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이 땅을 만들었는데 여기 아파트랑 오피스텔 분양하고 나면 사조에 분양한다며. 사조에 선분양을 하면은 여기에는 뭐가 남냐 이거예요. 뭐가 남냐? 오피스 사무실, 타워가 남고요. 호텔이 남습니다. 그리고 쇼핑몰이 남는다. 그래서 이거 임대 돌리고 얘도 임대 돌리고 여기 손님 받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물류센터, 기존의 물류센터를 대체할 최첨단 물류센터가 생긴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다 하림의 이 순자산이에요. 그래서 여기 지금 아무것도 없는 빈 땅에다가 호텔이랑 사무실이랑 쇼핑몰이랑 물류센터 돌려가지고 이 돈을 계속 벌겠다 이거예요. 여기서 임대, 임대 수익 계속 나오잖아요. 임대 수익 계속 나오고 여기서 수익 창출되니까. 그래서 장부상으로, 장부상으로 육조 원의 이 자산 가치가 형성이 된다. 그러니까 이 빈 땅에서, 이 사천억짜리 빈 땅에서 육조 원의 자산이 창출이 된다 이거예요. 그럼 여기서 대출 아까 일조 좀 넘게 받았잖아요. 그럼 단순하게 이조는 부채 처리하자고요. 그럼 사조 원의 순자산이 생기는 거예요. 사조 원의 순자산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되게 단순하게 설명한 거예요. 이거는 되게 단순하게 설명한 겁니다. 그래서 이 빈 땅에 일조, 일조 대출 발라가지고 사조 원의 순자산이 생긴다. 대출 다 빼도 순, 사조 원의 순자산이 생기는 겁니다. 근데 이 사조 원은 되게 보수적으로 잡은 거예요. 지금 당장 부동산이 불황입니다. 지금 부동산 시장이 불황이에요. 불황. 그래서 아셔야 될 게 부동산 경기는 사이클을 타요. 자, 그래서 부동산 경기는 사이클을 타는데 오 년 동안 호황이었다가 오 년 동안 불황이었다가 오 년 동안 호황이었다가 오 년 동안 불황이었다가 이렇게 사이클을 계속 탑니다. 그래서 이때는, 그래서 호황일 때, 호황일 때 건설사들이 미쳐가지고 아파트를 엄청 짓기 시작하잖아요. 근데 아파트가 하루 만에 못 짓잖아요. 그래서 아파트를 다 지으면은 그때 불황이 돼요. 그러면 불황이 돼서 아파트가 미분양이 나는 거예요. 호황 때 야 우리도 아파트 지어서 돈 벌자 이러고 아파트를 미친 듯이 짓고 막 땅을 미친 듯이 샀는데 몇 년 뒤에 불황 사이클이 오니까 이때 건설사들이 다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이클이 반복이 된다.
근데 지금 불황이잖아요. 근데 이천이십구 년도에 하림이 저 물류센터 재개발을 완공을 하잖아요. 그럼 이때는 부동산이 호황일, 호황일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부동산 사이클이 호황에 접어들면은 신축 매물이 되게 귀해요. 불황 때 사람들이 아파트를 안 지으니까 이 호황 사이클이 오면은 신축 매물이 엄청나게 귀해집니다. 그래서 이때 땅값이 미친 듯이 올라요. 그래서 지금 이 짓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심지어 대출도 최소화한다잖아요. 칠천억밖에 안 빌린다잖아요. 자, 그래서 하림이 양재의 이 재개발 성공만 하면은 대박이다. 이 주가는 대박이다. 자, 그래서 부동산 얘기는 그만하고 이제 주가의 측면에서 보면은 이 양재 재개발이 성공만 하면은 그 부지의 땅값이 전체적으로 십 조에서 십삼 조의 이 평가 가치를 받을 거다라고 예상을 합니다. 호황기가 오면은 이천이십구 년도에 완공이 될 시점에 부동산 호황 사이클에 접어들면은 이 가치보다 더 크게 가치 평가를 받을 수가 있다. 그때는 거품기로 접어드는 거거든요. 가격 자체에 거품이 들기 때문에. 그래서 하림지주의 자산이 늘어나니까 이 주가 자체도 업그레이드가 되겠죠. 자, 그래서 정말 바보처럼 단순하게 계산을 할게요. 그래서 지금 하림지주의 이 순자산이 이 점 오 조예요. 원래 자산에서 빚을 빼고 순자산이 이 점 오 조다. 이 점 오 조인데 지금 주가가 만 원이잖아요. 그러면은 이천삼십 년도, 이천이십구 년도에는 순자산이 칠 조가 될 거예요. 칠 조. 칠 조가 되면은 주가가 아무리 저평가를 받아도 삼만 원에서 육만 원까지는 오를 겁니다. 비피에스가 일이 된다. 칠, 이 순자산이 칠 조인 상태에서 비피에스가 일이 된다. 그러면은 적정 주가가 육만 이천오백 원입니다. 육만 이천오백 원이에요. 자, 그래서 이천이십구 년도에 하림지주의 순자산이 칠 조로 늘어난다. 그러면은 비피에스 장부상 이 적정 주가, 적정 주가가 육만 이천오백 원이 됩니다. 단순하게 계산하면 이렇게 돼요. 근데 이게 계산하기가 어렵지가 않아요. 건물 다 짓고 땅 팔고 아파트 팔고 빚 다 갚으면은 순자산이 이렇게 늘어날 거예요. 그러면은 주가, 적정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적정 주가예요. 근데 하림의, 하림 지주사니까, 지주사니까 뭐 비피에스가, 비피에스가 뭐 영 점 오로 책정이 된다고 합시다. 그래도 삼만 원이에요. 저평가를 받아도 주가가 최소 삼만 원까지는 갈 거다. 비피에스가 영 점 오만 인정을 받아도 주가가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 그러면은 세 배예요. 세 배. 세 배에서 여섯 배까지 주가가 오를 가능성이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주가, 이 주가 산출에는 이 비피에스만 뭐 계산을 해서 되는 게 아니고 뭐 여러 가지를 계산을 해야 돼요. 개미들의 수급이나 뭐 이런 뭐 심리적인 것도 강하고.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가장 중요한 거는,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주가 자체가 업그레이드가 될 겁니다. 지금보다는, 지금보다는 업그레이드가 될 거예요. 지금 만 원이잖아요. 장기적으로 호재권을 이 주가에 녹이면은 이 주가 자체가 업그레이드가 될 겁니다. 이만 원, 삼만 원까지 오를 거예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핵심이 뭐냐? 결론이 뭐냐? 이럴 때 사면 안 되고요. 이런 데서 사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반복을 할게요. 이런 데서 사지 마시고요. 이런 데서 모아야 돼요. 이 주식은 하림지주가 저평가 주식이기 때문에 저가에서 주식을 모아야 됩니다. 이런 자리에서 만 원 이하에서 모아야 돼요. 만 원 이하에서 모아서 장기적으로 보면 돼요. 그러면은 돈을 못 벌 수가 없어요. 이 주식은. 그러니까 안전한 주식이에요. 수익이 거의 확정이 된 정말 안전한 이 저평가 주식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 이번 재개발 건이 이 성공만 한다면은 주가 자체가 업그레이드가 될 거기 때문에. 자, 그러면 여러분들 중에 이 장기적인 건 알겠어. 장기적으로 얘를 들고 있으면 돈을 벌 수 있다는 건 알겠어. 그럼 당장 우리가 뭘 해야 되냐? 어제 이렇게 급등 나왔고 이렇게 윗꼬리 달리면서 떨어졌는데 당장 이거 주가 대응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럼 내일은 어떻게 되냐? 내일도 오를 거냐? 내일도 기회 줄 거냐? 이거 지금 당장 팔아야 되냐? 아니면 지금 여기서 더 사야 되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 이 단기적인 대응을 원하시면은 저희가 실시간 대응을 해야 돼요. 실시간 대응을 해야 돼요. 만약에 실시간 대응을 했잖아요. 그럼 아침에 이거 매도 사인 나갔습니다. 아침에 이거 매도 사인 나가야 됐어요. 왜냐? 상한가 못 말았잖아요. 상한가 못 말았고 줄줄 빠졌잖아요. 그럼 아침에 플러스 십오, 이십 퍼센트에서 팔았어야 됐어요, 이거는. 그래서 실시간 매도 사인, 실시간 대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실시간 매도 사인, 실시간 대응을 원하신다. 그럼 옆에 번호로 이 문자를 하시면 돼요. 뭐라고 하냐? 하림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는 실시간 대응을 원한다. 나는 고점에서 수익 챙기고 싶다. 이런 분들은 하림이라고 문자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문가가 이 주식의 신들이 이런 데서 타점 잡아줘요. 매도 사인 나가, 나갑니다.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세요. 상한가 못 말았는데 단기 고점이 나왔잖아요. 그럼 이 단기 고점이 유지가 되려면은 누군가가 여기서 계속 물량을 다 받아줘야 돼요. 개미들이 고점에서 야, 더 안 오르나 보다, 팔아야겠다 이러고 팔잖아요. 그러면은 이 위에서 누군가가 다 받아줘야 이 주가가 유지가 돼요. 근데 그럴 사람이 없잖아요. 지금 하림지주가 이 갔잖아요. 그 주포님이, 세력님이, 세력님이 가셨잖아요. 그래서 세력이 없잖아요. 지금 이 진공 상태란 말이에요, 이 종목이. 그래서 이 주가를 받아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물량을 받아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이런 거는 고점에서 찍고 떨어져요. 상식이, 상식이에요. 상식 중에 상식입니다. 그리고 실력이죠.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는 매도 사인이 나갑니다. 자, 그래서 이런 자리는 여러분들이 돈 벌 자리예요. 당장 돈을 벌 자리다. 그래서 대응이 필요한 자리다. 그래서 실시간 대응이 필요하면은 그냥 지금 문자를 하세요. 그냥 문자를 해서 여러분들이 손해를 볼 게 없어요. 하림지주, 하림지주 실주주다. 그러면은 그냥 문자를 하세요. 혼자서 이 손해보지 마시고 문자를 하세요. 이런 고점에서는 팔아야 돼요. 그래서 지금 시간이 없습니다. 시간이 없어요. 이거 저점에서 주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거 고점에서 팔고 저점에서 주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대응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빨리 대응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시간이 없습니다. 시간이. 최대한의 이득을 봐야 돼요. 우리는 저점에서 주어서 먹어야 되기 때문에 빨리 문자를 하셔라. 문자를 하시고 돈을 그냥 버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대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장투는요. 장투는 이 고점에서 사면은 장투가 의미가 없어요. 저점에서 빌빌 기다가 오르는데 여기서 사면은 장투가 의미가 없습니다. 결국에는 그냥 본전 오는 것밖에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저점에서 사야 됩니다. 저점에서 모아서 고점에서 팔아야 돼요. 그게 우리의 목표예요. 자, 그래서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문자를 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저점에서 모아서 이런 고점에서 계속 팔 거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 중요하다. 하림이라고, 실주주분들은 하림이라고 문자를 하시면 되고요. 야, 나는 하림지주 실주주 아니야. 주식 없어. 이래도 문자 하세요. 저점에서 사면은 이거 돈 버는 주식이에요. 제발 돈 버세요. 줄 때 먹으세요. 자, 그래서 우리는 제가 이렇게 계속 똑같은 말 반복하면서 이거 저점에서 사야 된다, 막 어, 이거 돈 벌어야 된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게 왜 그러겠어요? 같이 돈 벌자 이거예요. 같이 돈 벌자. 저도 이 주식 저점에서 저점에서 기회 오면 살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같이 돈 벌어야 된다. 같이 돈 벌어야 되고 같이 부자 되고 같이 가야 된다. 저는 같이 같이 이렇게 성공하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같이 하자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빨리 문자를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안 하셨다면은 영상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영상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문자는 꼭 하시길 바랍니다. 하림이라고 보내주세요.